하늘 높이 치솟는 금값, 사람들의 마음을 흔드는 황금의 유혹. 뉴스에서는 금펀드 수익률이 두 자릿수 상승했다는 소식이 끊임없이 쏟아집니다. 투자자들은 불안한 세상 속에서 금이 가장 안전한 보루라고 믿고 경쟁하듯 시장에 뛰어듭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도 한 사람은 늘 그 흐름에서 한 발 물러섭니다. 그는 바로 워런 버핏, 가치 투자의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버핏은 금값이 오르는 와중에도 금 투자를 추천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하지만 명확합니다. 첫째, 금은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습니다. 기업은 매출과 이익, 배당을 만들어내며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가 성장합니다. 반면 금은 광택만 유지할 뿐 100년이 지나도 스스로를 증식시키지 못합니다. 둘째, 금의 가격은 심리와 시장에 좌우됩니다. 공포와 탐욕, 정치 불안, 달러 약세 등 단기 요인에 따라 급등락을 반복합니다. 버핏은 항상 말합니다. 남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하라. 금의 급등세 속에서 투자자가 뛰어들면 상투를 잡기 쉽습니다. 셋째, 금은 장기적 부의 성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인플레이션과 불확실성에 대한 헤지 수단이 될 수는 있지만 그 자체만으로 부를 늘리기 어렵습니다. 버핏은 오히려 생산적 자산과 시장의 전체 성장을 담은 인덱스 펀드를 선호합니다. 이와 달리 기업 주식은 이익과 배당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며 장기적으로 자산을 증식시킵니다. 심지어 단기 변동성 속에서도 내재 가치가 존재하기 때문에 논리적 평가가 가능합니다. 버핏은 수십 년간 금을 두려움에 기댄 투자라 부르며 가치 평가가 어렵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금을 저장고 속 광택덩어리로 비유하며 경제적 성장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한계점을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미국 경제 불안과 정치적 혼란 속에서 금과 은 가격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일부 투자자들은 버핏의 과거 발언과 달리 금은 매입을 권장하며 그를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로버트 기요사키 같은 인물은 버핏의 금 추천을 신호로 해석하며 주식과 채권 시장 붕괴의 전조로 보기도 했습니다. 이런 논쟁 속에서도 버핏의 핵심 철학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가 금을 투자하지 않는 이유는 단순한 가격 상승 예측의 문제를 넘어섭니다. 금은 투자자가 통제할 수 없는 심리적 요인과 단기적 변동에 따라 움직이는 자산입니다. 버핏은 이런 자산보다 장기적 가치가 존재하고 생산적 활동을 통해 부를 창출하는 자산에 집중합니다. 더 깊이 들어가 보면 금은 실제로 포트폴리오에서 소량만 존재해도 헤지 수단으로서 의미가 있습니다. 버핏도 금을 완전히 부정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그것을 중심 자산으로 삼아 장기부를 추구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이죠. 역사적으로 금은 인플레이션, 전쟁, 정치 불안 등 위기 시 안전자산으로 주목받아 왔습니다. 그 순간 사람들은 금을 사들이며 단기 수익을 챙기려 하지만 버핏은 이 시점에서 냉정하게 판단합니다. 그가 말하는 부자가 되는 방법은 결코 순간의 유행이나 급등하는 가격에 흔들리는 것이 아닙니다. 장기적 안목과 생산적 자산을 통한 안정적 성장, 그리고 합리적 리스크 관리가 핵심입니다. 즉, 금 투자가 매력적일 때조차도 버핏은 기업 주식, 우량 인덱스, 장기 성장 시장을 선택합니다. 단기적 유혹보다는 시간 속에서 점진적으로 부를 증식시키는 전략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죠. 흥미롭게도 금과 달리 주식은 시간을 통해 가치가 눈에 보이게 늘어납니다. 배당과 재투자를 통한 복리 효과는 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합니다. 버핏의 철학을 종합하면 명확합니다. 금은 단기적 수익을 줄 수는 있지만 생산적 가치 창출이 없고 시장 심리에 좌우되며 장기부 증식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 금을 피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는 순간의 인기나 가격 상승보다 논리적 가치와 장기 성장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투자자의 부를 지키고 늘리는 방법은 생산적 자산과 시장 전체 성장을 담은 포트폴리오에 있다는 믿음을 끝까지 고수합니다.
하지만 최근 금값은 예상치 못한 경제 불안과 지정학적 긴장 속에서 계속해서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금펀드 수익률은 이미 두 자릿수를 기록했고 단기적 투자 매력은 충분히 높습니다. 이제 시점은 조금 달라졌습니다. 버핏이 강조한 장기 가치 투자 원칙은 여전히 유효하지만 금값 상승이라는 현실적 흐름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포트폴리오 내 소량, 예를 들어 전체 자산의 3에서 5% 정도를 금이나 금 관련 ETF에 배분하는 전략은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금은 단순히 스스로 가치를 창출하지 못하는 자산이지만 현실 시장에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은 투자자에게 또 다른 기회를 제공합니다. 버핏의 철학을 존중하면서도 금의 단기적 매력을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길이 지금 시점에서 최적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금의 광채에 눈이 멀지 않고 현실을 직시하며 소량으로 전략적 투자에 나선다면 장기 성장과 단기 수익의 균형을 잡는 현명한 투자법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가치 투자의 길을 보여줍니다. 금의 광채에 눈이 멀지 않고 진정한 부를 추구하는 이들에게 버핏의 길은 여전히 유효한 나침반입니다. 국결론은 명확합니다. 금은 스스로 가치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자산이지만 현실 시장에서 금값이 계속 오르고 있다는 사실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버핏의 철학처럼 장기적 가치와 생산적 자산에 집중하면서도 포트폴리오 일부의 금을 전략적으로 배분한다면 단기적 기회와 장기적 안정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즉, 금을 완전히 배제할 필요는 없지만 현명하게 절제된 비중으로 투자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것이 바로 가치 투자의 원칙을 지키면서 현실 시장 흐름을 활용하는 가장 안전하고 합리적인 방법이 아닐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